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기도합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림처럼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의 기도 응답을 바라며 우리의 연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하여 엉망이 되어버린 우리의 삶을 주님 고치시고 치료하시기를 바라며 회복케 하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내 모습 그대로 받으시는 우리 주님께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날 부활의 새벽 이 아침 주님께서 복된 하루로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주님, 이 새벽 시간부터 한없는 은혜로 주의 백성들에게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시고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시며 주님과 만나 이야기하고 속삭이는 이 새벽, 그 세상 어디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의 백성들이 성전이 되기에 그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 양원교회에 우리 주님께서 임재하셔서 오늘도 영광받아 주옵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때를 따라 필요를 따라 채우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한 주간 기도의 말씀 주님의 뜻 알게 하시고 삶으로 영광 돌리기를 원하면서 최호영 서미자 드립니다. 우리 양원의 성도들 특별 새벽 기간 동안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사랑을 평생 간직하며 사랑을 베풀고 나누고 고백하고 간증하고 자랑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라며 부족한 종 예물 드렸사오니 우리 주님 기쁘게 받으시옵시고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공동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주님 들어 주시옵소서. 새벽 기도에 성공하여 기도에 성공하고 기도에 성공하여 인생의 승리자 되는 모든 양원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 변화 치료받고 새 힘 얻어 우리 삶의 생명과 성령의 생수로 가득 넘쳐나게 하옵소서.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사를 변화시키는 기적을 경험하고 인생의 홍해를 정면 돌파하게 하옵소서.
임직자들이 교회를 생명같이 사랑하고 기도에 더욱 힘쓰게 하소서. 저들에게 신혼의 강건함과 형통함의 은혜 주옵소서. 우리 양원교회가 임직식을 통해 거룩과 겸손을 배우고 함께 지어져가는 거룩한 성숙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임직식 전부를 주관하시고 순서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어 은혜의 도구로 사용해 주옵소서. 삶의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위로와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우리 양원교회의 성령께서 일으키시는 영적 각성과 함께 부흥의 파도를 타며 시대적 소명을 감당하는 은혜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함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영적 공동체 되는 은혜 주옵소서. 응답으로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봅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우리 일 절 말씀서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 함께 봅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쏟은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점치며 사슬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이쪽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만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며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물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의 재앙을 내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합의 집을 다련보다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엎음같이 예루살렘 씻어 버릴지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날이네요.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우리 주님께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 우리 주님 영광 받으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충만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에, 오늘도 은혜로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해요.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와 기쁨이 충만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 그 뉴스 중에서 이런 아웃라인 있더라, 헤드라인이 있더라고요. 소녀시대 출신 배우 임윤아, 한국 백혈병 어린이재단에 일억을 기부, 선한 영향력 전파하다. 이런 헤드라인이 인터넷 신문 가운데 나와 있더라고요. 선한 영향력 전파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선한 영향력. 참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는 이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선순환이 일어나는 역사들로 바뀌어져 가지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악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악한 영향력이 전파가 되어지면 이 세상은 점점 점점 악순환이 되어져 갈 수밖에 없어요.
어, 근데 우리가 인류의 역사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아, 여러분 선한 영향력보다는 아, 인간들은 아, 오히려 악한 영향력에 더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시대에 아, 이런 영상들이 많이 이렇게 기술, 과학기술의 발달로 아, 인터넷과 더불어서 에스엔에스 또 아, 우리가 텔레비전이나 수많은 채널들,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좋은 것을 우리에게 선한 영향력보다는 악한 영향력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이고, 또 선한 영향력도 많이 있지만 사람들은 그걸 보기보다는 악한 영향력에 더욱더 관심이 많다. 그래서 뉴스든 드라마든 뭐든 막장이 아니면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져줘요. 그러다 보니까 뭐든지 인간의 육체의 욕망을 자극하는 짜릿한 아, 그런 드라마, 그러한 영상들, 이런 것들을 사람들은 접하기 시작하고, 아무도 내 편이 없는 것 같은데 유튜브에 들어가면 내 마음에 쏙쏙 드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골라서 보기 시작하면서 자기 스스로 위로를 받긴 하지만 무서운 병에 빠져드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봅시다. 나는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인가 악한 영향력인가. 분명히 우리는 이 둘 중에 하나의 삶을 살아요. 내가 어떤 삶을 살든 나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선한 영향력을 받든 악한 영향력을 받든 분명한 영향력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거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항상 선한 열매를 맺는 선한 영향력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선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선한 열매를 맺는 선한 영향력이 이 세상에서 되어지기를 원하고 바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그 답을 던져주는데요. 단순하고 별것도 아닌 거에 답이에요. 다 알고 있는 게 답이에요. 여러분, 이 므낫세라고 하는 왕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고 그랬잖아요. 오늘 두 번째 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여호와께 악을 행했는데 어떤 악을 행하였는가? 불순종의 악을 행했어요. 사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칠 절에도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계명의 말씀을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셨는데 들었다는 말이에요? 안 들었다는 말이에요? 므낫세가 안 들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질 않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따먹는 것처럼 하지 말라고 한 것은 하고 하라고 하는 것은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 앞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이 되어지고 말았던 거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에 대한 므낫세의 반응은 구 절 말씀에도 보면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여러분, 악한 영향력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면 여기서부터 그냥 시작이 되는 거예요. 진짜 우리 악한 영향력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므낫세가 악한 영향력이 되어져서 백성들을 꾀고 백성들도 똑같은 길을 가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더 위험한 영향력이죠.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것은 나의 개인적인 문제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요. 단순하게 생각하죠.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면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단순한 이 범위, 영역 안에서 우리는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바운더리 아래에서 우리의 사고방식이 떠나지를 못해요. 근데 이 므낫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못하느냐 하는 이 문제는 단순히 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그 영향력은 어마어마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집에서 부모이고 가장이죠. 아이들한테 아무리 백마디 천마디 해도 소용없어요. 자녀들은 부모님의 삶의 모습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부모인 우리로부터 시작해서 이 사회에서, 교회에서 직분이 있고 우리의 위치가 있거든요. 그 위치가 중요한 자리면 자리일수록 우리는 그 영향력이, 그 파급 효과가 엄청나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목회자 한 사람, 우리 장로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안수집사님들과 권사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단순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요, 내가 속한 공동체, 그리고 나를 지켜보고 있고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인류에 보잘것없는 하나지만 팔십오억의 인구 중에 한 사람이지만요, 그래도 영향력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영향력이 있다는 것을요. 나 한 사람 때문에 누군가가 선한 영향력을 받아 선순환의 삶을 살며 놀라운 축복을 받을 수 있기도 하지만, 나 한 사람 때문에 악한 영향력을 받아 한 사람의 인생이 망할 수도 있다는 걸 우리가 여러분 잊지 말아야 돼요. 더구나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나 한 사람의 영향력이 복음의 영향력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영향력이에요. 영원한 생명의 영향력이에요. 그래서 나 한 사람 때문에 한 영혼이 구원받기도 하지만, 나 한 사람 때문에 영혼이, 많은 영혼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거거든요. 이 말씀이 여러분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므낫세 구 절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 꾀매받고 악을 행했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이 므낫세 한 사람의 영향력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유다 백성들을 전부 다 멸망의 길로 이끌어가는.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행한 것, 구 절 십일 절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다. 십육 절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이 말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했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므낫세가 자기가 행한 악들이 온 유다에 악한 영향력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무엇하게 만들었어요? 범죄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범죄하게 만들므로 인하여 유다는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에 멸망하여 전부 다 포로로, 포로로 끌려가고 처참한 상황에 이르게 되어지고 마는 거죠.
네, 이게 어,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그 순종과 불순종은 선한 영향력과 악한 영향력이 되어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간다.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선한 영향력이 되십시다. 오늘도 여러분 선한 영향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과 함께 만나서 교제할 때 선한 영향력이 되십시오. 아름다운 모습으로, 아름다운 믿음과 신앙의 모습, 아름다운 언어, 아름다운 우리의 표정 하나하나, 그 속에서 여러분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의 여러분 악한 영향력을 받아 악순환이 되어지고 있는 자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 선순환의 인생으로 바꾸어 줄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이 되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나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 온 교회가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축복해요. 이렇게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은 이미 신앙생활, 기도생활에 있어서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승현이, 승준이도 주일학생 이렇게 주일을 고대하다가 주일이 돼서 새벽 예배를 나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이죠. 여러분 뭔가 우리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이 되어질 때 우리 교회에 놀라운 일들이 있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선한 영향력이 되세요. 그 길은 가장 선한 영향이 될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죠. 오늘도 여러분 선한 영향이 되, 선한 영향력이 되어서 가는 곳곳마다 가는 곳곳마다 축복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꼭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 위해서 임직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일날 주님 예배 가운데 영광 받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